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빨리 일어나라. 일어나라, 일어나라. 수인이 안 깨게 조용히 나오리. 우유가 없다, 우유가.
맛있네.
맛있나? 귤 줄까?
아, 응.
좀 더 자라. 지금 더 자도 된다. 7시밖에 안 됐다.
잠이 안 와.
잠이 안 와?
응.
9시 20분까지 가면 된다 그랬나?
9시 3, 아, 아니. 내가 언제 잘못 말했던 게 9시까지 가야 돼.
9시까지?
아, 그 이후로부터 수업 시작.
그러면은 8시 반에 가도 될 것 같은데. 8시 20분에 갈까? 갈 때 분리수거 좀 갖고 가지.
저거 못 버리는데? 종이랑 저거는 나중에 그때 버려.
아, 이거 안 된다.
어. 엄마 갈게, 수인아. 학교 잘 갔다 와.
수인아, 저기
아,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.
조금만 아빠 데려다 주고 올게, 엄마.
응.
어,
수인아, 봐, 버스 12분 남았다.
어, 어, 어,
좀 한참 걸리네. 나 기다릴 테니까 수인이 혼자 있잖아.
어.
얼른 가봐, 집에. 애 혼자 두지 말고.
알겠다. 그럼 간대.
어, 가, 가.
잘 가래.
어, 알겠어.
아, 이따 끝나면 연락 줘.
어, 수인이 잘 챙겨.
아, 간다.
안 무서웠어? 밥 먹어야지. 빨리 밥 먹고 가자. 지금 우리도 시간 없다. 책가방은 어제 다 챙겨놨지?
책가방?
어, 자기 전에 다 챙겼지?
어.
알겠다.
짱구 먹고 있어.
빨리 빨리 먹어. 시간 없어. 지금 니 씻고 갈 시간이 없다.
지금 몇 시야? 8시 55분.
55분, 7시 55분, 8시 다 돼간다.
네.
양치 다 했어?
아! 비누!
조금 더, 조금 더 빡빡.
나 손 씻었는데?
아니, 괜찮아. 조금 더 빡빡해. 옳지. 이제 혼자 잘하네.
응.
3학년 되니까 좀 어른스러워졌다.
응.
옳지. 근데 지금 가면 조금 이르지 않나?
아니, 9시부터 시작인데요.
그래, 가서 애들하고 좀 놀고 그래라.
어.
신발 주머니 챙기고. 가자.
응.
저쪽으로 가자.
응.
들어가.
응, 갈게요.
잘하고 와. 아.
아빠.
신수이, 잘 갔다 왔어?
응.
가자.
이제 집에 갈 거야?
아, 집 가야지.
응.
오늘 애들도 만났어?
응. 계약은 아니지만.
그럼 오늘 하루만 가는 거야?
아, 몰라. 그리고 있잖아.
아,
우리, 너 코로나 때문에 그 매일 4교시 안 돼.
아, 아, 그래?
아, 5교시 할 때도 4교시 안 돼.
그럼, 아,
근데 있잖아, 그거, 그, 몇 월 며칠까지라고 해가지고, 끝날 수도 있어.
아, 아, 그래?
아, 몇 월 며칠까지라서.
아, 학교, <laughs> 야, 학교 애들 오랜만에 보니까 이게 알겠더나.
아니, 한 명 이름 까먹었어.
까먹었어?
어. 이강혁 이름을
아, 아,
강, 있잖아.
아, 아, 그래?
잘못 불렀어. 어,
그래, 오랜만에 보니까 그럴만도 하다.
응. 이름 진짜 까먹었어.
가자, 가자.
응.